여러분, 아들은 아버지를 닮습니다. 그렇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법칙입니다. 생물학적으로도 닮고, 언어적으로도 닮고, 정서적으로도 닮고, 행동도 닮습니다. 제 아버지를 모르고 저를 이렇게 본 다음에 나중에 제 아버지를 이렇게 어떻게 하다가 보시면 뭘 하여튼 닮았다 그럽니다. 네. 이렇게 손짓도 닮았고 음성도 좀 닮았고 하여튼 닮았습니다. 닮게 되었어요. 닮게 태어났고 그 집에서 자랐고 제가 아버지로부터 또 말을 배웠고 그래서 닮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이 자기를 닮은 것이 되게 감사하고 보람되고 뿌듯하면서 또 어떨 때는 안 닮았으면 좋겠다 싶은 것도 닮아서 좀 부담스럽기도 하고 속상하기도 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어쩌겠습니까? 하나님은 이 아버지와 아들이라는 관계를 통해서 가정과 공동체와 또 문화와 역사를 이어가도록 그렇게 창조하셨습니다. 성경시대는 한 개인만 부각시키기보다 그가 누구의 아들인가, 누구의 족속인가, 누구의 집안인가 하는 것을 잘 확인해주고 있고 그것을 매우 중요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시대뿐 아니라 이 세속의 역사를 통해서도 우리의 삶을 또 우리의 모든 경험을 통해서도 아버지가 뿌렸던 그 씨앗의 열매를 그 다음 때에 거두는 것을 봅니다. 좋은 열매를 거두기도 하고 때로는 쓴 열매를 거두기도 합니다. 성경 역사에서 수백 년 동안 그 역사를 관통해서 약속의 땅을 성취하기도 하고 때로는 수백 년 전에 선포했던 심판의 그 예언들이 이렇게 성취되기도 하는 그런 역사를 우리가 봅니다. 지난주에 우리는 다윗이 나단의 방문을 받고 그 앞에서 애통하며 회개하며 다시 구원의 기쁨을 회복했다 하는 그런 회개의 그런 본문들을 보았습니다. 하지만 그와 동시에 나단이 다윗에게 다윗의 집안에 징계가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을 선포했습니다. 다윗의 집안에 칼이 떠나지 않을 것이다. 아내를 빼앗겨 대낮에 겁탈당하는 일이 있을 것이다. 밧세바와 간음으로 낳은 이 아기가 결국 죽게 될 것이다. 이런 예언을 하였습니다. 다윗은 혹시 하나님께서 봐주실까 싶어서 그 아이를 살려달라고 그렇게 매달리고 울었는데 결국 하나님께서 아이를 데려가셨죠. 그 아이가 떠나가자 다윗은 툴툴 털고 자리에서 일어나서 일상으로 복귀했습니다. 그로부터 몇 년이 흘렀습니다. 다윗은 암몬을 정복하면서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통치력을 다시 확보하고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다윗의 맏아들이면서 왕위 계승 서열 1번인 암논이라는 왕자가 있는데 중병에 걸렸습니다. 몸져 누웠어요. 병명이 뭐게요? 상사병입니다.
다윗의 맏아들로서 이스라엘 땅 안에서 뭐 서열 1위 왕자가 상사병 걸릴 일이 뭐 있겠습니까? 그만한 금숟가락이 어디 있는데. 그런데 문제는 상사병의 대상이 이복 여동생이라는 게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이 다말, 이 압살롬의 친동생이죠. 암논의 배다른 동생인 건데, 이 암논이 다말을 너무너무 사모해서 일상생활이 불가능한 지경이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이 친구랑 얘기해가지고 너무너무 보고 싶어서 꾀를 낸 것이 꾀병이 걸려가지고 이제 누워 있어서 결국 아버지 다윗의 문병을 받죠. 그러면서 아버지 소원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다말한테 과자를 좀 구워가지고 저를 좀 문병 오면 제가 나을 것 같습니다. 이 말을 전해주게 하죠. 그래서 아버지 다윗이 얘기하니까 다말이 과자를 구워가지고 왔단 말이죠. 그때 모두를 물러가게 한 다음에 다말을 강제로 겁탈합니다. 그리고는 갑자기 생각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갑자기 극도로 싫어하는 마음이 생겨가지고 매몰차게 내쫓아버립니다. 이에 다말은 심각한 충격을 받고 머리에 죄를 뒤집어 쓰고 비참한 몰골로 통곡을 하기 시작하죠. 오빠 압살롬이 그 장면을 보니까 피가 거꾸로 솟는 거죠. 하지만 압살롬은 지금 암논에게 가서 무슨 말 가타부타 하지 않습니다. 그냥 참아요. 다윗은 이 상황을 보고 심히 분노했습니다. 하지만 다윗이 실제로 할 수 있는 일이 별로 없습니다. 암논을 내칠 수도 없고 남매끼리 혼인시킬 수도 없고 그저 수치스럽고 당혹스러운 그런 상황이었죠. 압살롬이 복수를 벼르면서 어금니를 깍 깨물고 참습니다. 2년이 지난 어느 날 양털 깎는 축제의 날에 모든 왕자들을 초청한 다음에 술에 다 취하게 한 다음에 부하들을 통해서 암논을 암살합니다. 그리고는 그 길로 그술 땅으로 피신해서 거기서 3년을 지내게 되죠. 암논이 압살롬에 의해서 살해됐다는 소식을 듣고 또 아버지 다윗은 소리 높여 웁니다. 다윗의 인생 가운데 울 일이 참 많았습니다. 좋은 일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참 많이 울었어요. 슬픈 일도 많았습니다. 다윗의 시편에는 할렐루야 시편만 있는 게 아니라 고통과 비탄의 시가 더 많습니다. 다윗은 자식들 사이에서 벌어지는 이런 강간과 살인 사건을 보면서 억장이 무너져 내렸을 것입니다. 그런 황망한 사건을 보면서 자기가 자신의 권력으로 완력으로 밧세바를 범하고 그것을 감추기 위해서 충신 우리아를 살인 교사하고 뭐 그랬던 사건들이 다시 떠올랐을 것입니다. 회개는 했으나 그 사건 때문에 구원이 취소되지는 않았으나 자식대의 같은 죄의 패턴이 반복되고 점층되고 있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죽고 나서 천국 가는 것만을 목적으로 그렇게 살면 안 됩니다. 그것은 결과이지, 신앙생활의 결과이지 목적이 아니에요. 우리가 일생 중에 거듭남의 은혜를 받은 것은 나중에 갈 천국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이 땅에서 천국 백성으로 하나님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아가기 위해서입니다. 한편 압살롬은 그 길로 그술 땅으로 가서 3년을 지내는데요. 3년쯤 지나니까 다윗은 이제 암논을 잃은 충격에서 좀 빠져나오면서 이제 압살롬에 대한 연민이 생겼습니다. 자기도 아버지 또 고향 땅 떠나서 이방 땅에서 이렇게 나그네로 또 용병으로 막 지내봤잖아요. 그러니까 아, 이게 얼마나 참 외롭고 쓸쓸할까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그때 옆에 있던 다윗의 오른팔 요압 장군이 그 다윗의 마음을 읽어냅니다. 그래서 아드님을 불러올까요? 그렇게 하니까 그래, 불러와라 이렇게 하죠. 그래서 예루살렘으로 이 압살롬이 돌아왔는데 다윗이 2년 동안 압살롬을 만나주지 않습니다. 2년 동안 지속적으로 아들 만나기를 거절합니다. 예루살렘이 뭐 되게 큰 도시도 아니어가지고 2년간 안 만나려 그러면 아주 계획적으로 안 만나야 돼요. 우연히라도 안 만나려고 아주 동선을 잘 짜서 안 만났습니다. 이것이 압살롬에게 매우 좋지 않은 감정으로, 아버지께 받은 거절의 감정으로 남았습니다. 다윗은 지금 압살롬에게 이렇게 해가지고 네가 얼마나 잘못했는지 느껴라 이렇게 뼈저리게 그 잘못을 뉘우치게 하려고 훈련시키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압살롬은 지금 용서받지 못하고 용납받지 못하는 것으로 인해서 쓴뿌리가 막 박히고 있는 거죠. 분노가 막 쌓이고 있습니다. 압살롬 입장에서는 이렇게 계속 거절당한다면 살아도 사는 게 아니고 나의 정치적 입지는 더욱더 애매모호하게 될 것이다 라는 생각으로 매우 생각이 복잡합니다. 한편 이 압살롬에 대해서 오늘 성경 본문이 기록하고 있는 아주 참 독특한 표현들이 있는데, 엄청 잘생겼대요. 보면 뿅 간대요. 엄청 잘생겼어. 아버지하고는 거리감이 있는데 백성들한테는 인기가 좋았습니다. 잘생기고 머리카락도 막 길고 몸에 털도 막 많아. 요즘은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때는 털이 많으면 되게 남성적이고 매력이 있었나 봐요. 그 성경 기자의 묘사로 느껴지는 것은 좀 에서 같은 느낌, 삼손 같은 느낌, 뭐 이런 느낌이 좀 듭니다. 백성들에게 인기가 좋았던 이 압살롬은 어떻게든 현재 이 아빠와의 관계가 좀 회복되어야 후계를 이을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때 이제 다시 한번 요압의 중재로 아버지를 만나죠. 5년 만에 극적으로 화해를 하게 됩니다. 이로써 압살롬의 정치적인 생명은 일단 소생되었는데 그 마음 가운데 쓴뿌리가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 마음 가운데 쓴 뿌리를 해결하지 않으면 반드시 후일에 쓴 열매로 나올 수 있습니다. 15장에 한번 보시면 오늘 본문이 되게 길어요. 14장부터 18장까지 제가 지금까지 한 것 중에 제일 넓은 본문을 지금 커버하고 있는데요. 15장에 보시면 압살롬이 자기를 위해서 병거와 말들을 준비해요. 그리고 호위병 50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일개 왕자로서는 할 수 없는 일이에요. 선을 넘는 거죠. 왕자가 무슨 자기 호위병 50명을 막 대동을 합니까? 뭔가 왕권을 원한다는 그런 야심을 느낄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리고 압살롬이 한 짓이 있는데, 아침 일찍 일어나서 성문 곁에 서가지고 예루살렘의 왕을 향해서 이렇게 송사하러 오는 사람들을 미리 만나는 거예요. 성문 곁에서. 그래서 잘생긴 사람이 왕자가 서가지고 이렇게 그 이야기를 어떻게 오셨어요? 그래요. 이게 들어주니까 사람들 마음이 이렇게 혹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은근히 왕에 대해서 이렇게 불만을 조장합니다. 아이고, 그 왕이 좀 더 잘 챙겨야 될 텐데 저 왕이 참 백성을 돌보는 감각이 좀 떨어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제가 하면 좀 더 바르고 정의롭게 잘 할 수 있을 텐데, 그러면서 백성들 손을 막 만져주고 어깨를 막 토닥여주고 막 머리를 쓰다듬어주고 막 이런 거예요. 그 터치를 하니까 사람들이 뿅 가는 겁니다. 그렇게 하기를 무려 몇 년? 4년. 4년. 이 압살롬의 눈부신 외모와 정의감과 친절함에 대한 소문이 이스라엘에 쫙 퍼졌습니다. 성경은 압살롬이 백성들의 마음을 훔쳤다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결국 압살롬이 헤브론으로 사람들을 모아서 나팔을 불고 압살롬 왕 만세 이렇게 불렀습니다. 반역이 일어난 거죠. 이미 민심은 압살롬에게 다 넘어가 있었고, 압살롬은 예루살렘으로 그대로 밀고 들어와서 무혈 입성하였습니다. 다윗은 그 소식을 듣고 맨발로 도망치기 시작합니다. 다윗은 살기 위해서 아들의 쿠데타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예루살렘을 벗어나서 이 요단 동편으로 도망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머리를 풀고 신발을 벗고 비통함 속에서 유대 광야를 통과해서 요단강 방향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 다윗은 청년 시절에 사울의 눈을 피해서 그 지역, 그러니까 예루살렘 오른편 있는 그 유대 광야 지역을 십수년간 헤매고 다녔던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기름 부음 받았고 골리앗을 물리쳤고 왕의 사위가 된 다음에 이스라엘의 완전 떠오르는 스타가 된 그 다윗을 너무 어이없이 장인어른의 그 질투를 받으면서 살해 위협에 그렇게 광야에 처박혀서 그렇게 하나님께서 깎으시고 깎으셨던 연단의 장소가 그 유대 광야입니다. 지금 작년에 아주 왕으로서 아주 오랫동안의 정치력을 잘 발휘했던 다윗이 자기의 인생의 기념비적인 장소였던 그 유대 광야 그 연단의 그 학교로 다시 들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가르치시고 연단하시고 회복시키실 부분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하나님 역사에는 우연이 없어요. 하나님의 필연적인 그 섭리 가운데 다윗은 다시 유대 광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광야는 외롭습니다. 광야는 고통스럽습니다. 몸이 아프지 않아도 마음이 또 찢어지는 그런 고통을 경험할 수 있는 곳이 광야입니다. 사람은 고통 때문에 더 독하고 더 망가질 수도 있는데 때로는 고통 때문에 더 연단되고 더 성숙될 수 있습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서 광야로 가는 와중에 사울 집안의 시므이라는 사람을 만납니다. 그는 다윗에게 돌을 던지면서 아주 다윗을 살인자라고 비난하고 저주했어요. 다윗의 부하 아비새가 그걸 보고 있다가 제가 저 건너가서 시므이의 목을 치겠습니다 그랬는데 다윗은 가만히 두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저 시므이의 저 말을 통해서도 나를 깨우치시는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다. 이러면서 다윗은 그 상황에서 분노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겸비한 모습을 다시 회복시켜 갑니다. 그 옛날 광야에서 훈련했던 그 겸비함의 성품이 다시 한번 다윗 안에서 감돌고 있는 거죠. 다윗은 지금 시므이와 싸우지 않습니다. 그가 가야 하는 길, 광야를 통과해서 요단 동편으로 가야 하는 그 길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마치 어린 시절 골리앗과 싸우려 그럴 때 맏형 엘리압이 다윗을 오해하고 무시하고 비난하고 조롱하고 그랬을 때 엘리압과 싸우지 않고 그냥 골리앗에게 집중했던 것처럼 지금 무시할 말은 무시할 줄 아는 그런 마음이 회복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다 보고 알고 계세요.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셔야 회복될 수 있습니다. 내가 싸워서 뒤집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 맡길 줄 아는 것, 그것이 믿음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장면이 있는데요. 다윗의 어드바이저였던 전략가 아히도벨이 압살롬 편으로 넘어간 것입니다. 이것은 다윗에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좋은 전략가는 한 큰 군대보다 더 중요할 수도 있습니다. 전쟁 상황에서. 다윗은 이 아히도벨의 이 아주 기가 막힌 이 전략들을 잘 따르고 의지하면서 전쟁에서 계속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아히도벨의 모략에 의지할수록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은 어쩌면 점점 줄어들고 아히도벨에게 더 의지하는 시간이 많아졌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 아히도벨의 배신은 압살롬에게는 너무나 큰 힘이었고 다윗에게는 치명적인 타격이 되었습니다.
다윗은 이제 아히도벨에 의지할 수 없기 때문에, 아니 아히도벨이 저편에 갔기 때문에 하나님께 더 바짝 엎드려서 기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시편 55편은 가장 신뢰했던 자기 친구 아히도벨의 배신을 경험하면서 하나님께 간절히 매달리는 그런 기도의 마음을 담아서 시편 한 편을 기록했습니다. 그 시편을 찾아보시면 아주 절절한 그 마음을 읽을 수 있습니다. 이 다윗의 고난은 그러니까 죄에 대한 징계이기도 하면서 동시에 그 고난을 통해서 치유되고 회복되는 그런 과정이기도 합니다. 그 고통의 광야를 다시 한번 통과하면서 다윗은 예전에 그 정결했던 모습, 그 겸비했던 모습으로 다시 회복되어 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봅니다. 이런 과정은 인생에서 단회적이지 않고 우리 인생에서도 주기적으로 또 수시로 반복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신학적으로 하나님 앞에 전격적으로 회심하는 회개는 한 번이지만 신앙생활을 하면서 수시로 하나님께 돌이키는 그런 회개의 삶이 계속 계속 반복되어 가는 거죠. 그게 신앙생활입니다. 내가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이번 주도 죄를 지었습니다. 라고 말하는 게 천국 못 갈 죄인이어서가 아니라 천국 가게 된 용서받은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게 기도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죄에 대한 자각과 거룩에 대한 사모함이 있기 때문에 죄에 대한 회개를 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구원파는 죄에 대해서 기도하지 않습니다. 죄인이라고 기도하면 천국 못 가는 사람이라고 치부합니다. 그래서 그런 말에 속으시면 안 돼요. 오히려 완전 반대로 생각해야 돼요. 자기의 죄를 가슴치고 회개할 수 있는 사람이 천국 가는 사람이다 라고 말하셔야 구원파의 그 속임에 넘어가지 않습니다. 이런 거 분명히 생각 안 하고 있으면 그러네 그러네 이러면서 홀라당 넘어가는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 한편 지금 이 압살롬에게는 너무나 너무나 큰 이제 힘이 된 거죠. 천군만마를 얻었습니다. 아히도벨이 전략을 내세워요. 지금 다윗의 모습과 그 군대와 형편을 꿰뚫어보는 그런 전략입니다. 지금 다윗은 지쳐 있습니다. 그래서 기습으로 침투해가지고 다윗만 딱 처리하면 나머지 군대는 싹 다 우리 편이 될 수도 있고, 그러면 너무 최소한의 비용으로 최대 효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정말 이 작전이 실행됐으면 정말 너무너무 무서웠을 텐데 하나님께서 길을 주셨어요. 후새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후새는 항상 아히도벨을 좀 밀렸던 사람인데 이 다윗 편에 있던 후새가 그냥 압살롬에게 그냥 슬슬 갑니다. 너는 왜 왔냐? 그러니까 당신을 도우러 왔습니다. 그럼 너도 한번 전략을 얘기해봐라. 그러니까 이 후새가 전략을 냈는데 어떻게 기습으로 가가지고 이렇게 합니까? 좀 기다렸다가 모래알처럼 많은 군대를 가지고 전면전을 해야 됩니다. 이러면서 그래가지고 막 싹 다 없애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하나님께서 그 누가 봐도 아히도벨의 전략이 더 맞는 건데 후새의 전략 쪽으로 다 마음이 쏠리게 그렇게 하셨어요. 예, 뭐 이런 것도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가 그 안에 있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이 압살롬의 군대가 전열을 정비하는 사이에 다윗도 요단 동편에서 부대를 세 개로 나누어서 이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직접 이제 전투에 참가하고 싶었는데 부하들이 만류해서 이제 후방에 머물러 있습니다. 에브라임 수풀에서 전투가 벌어졌는데 다윗은 그때 이렇게 얘기하죠. 나를 위하여 젊은 압살롬을 너그러이 대우하라. 지금 압살롬은 반역을 일으켰고 다윗을 죽이는 작전을 하고 있는데 다윗의 후궁들을 겁탈하고 이러고 있는데 다윗은 지금 압살롬에 대한 긍휼의 마음, 용납하는 마음, 용서하는 마음, 이런 마음이 생겨가지고 압살롬을 죽이지 마라, 잘 대우하여 모시고 와라, 이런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지금 인간적인 분노에 사로잡히지 않습니다. 다윗은 압살롬의 반역 사건을 통해서 오히려 자신을 잘 깊이 돌아보고 용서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 장면에서 우리는 이미 압살롬은 이게 진 싸움이고 다윗은 다시 한번 이긴 싸움이다 라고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다윗의 뜻대로 되지 않은 것은 노새를 타고 달리다가 그 수풀에 그가 그렇게 자랑하던 머리카락이 이렇게 걸린 거죠. 그 노새는 달려가고 대롱대롱대롱 이렇게 매달린 상태가 된 겁니다. 그것을 요압한테 보고하니까 왕이 잘 모시고 오라 그랬는데요. 그러니까 요압이 그냥 찔러서 심장을 꿰뚫어버리고 남은 부하들과 같이 막 찔러가지고 아주 그냥 비참하게 죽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신 거죠. 후에 이 압살롬이 전사했다는 소식을 듣고 다윗이 애끓는 그 비탄으로 부르짖은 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입니다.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내 아들 압살롬아, 차라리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더라면 압살롬 내 아들아, 내 아들아. 다윗은 지금 압살롬의 죽음을 진정으로 애통하고 있습니다. 가족과 형제를 죽이는 것도 마다하지 않았던 그 고대의 왕위 쟁탈전의 그 상황에서 보면 이 압살롬은 엄격한 국법으로 다스려야 마땅하고 처형되는 것이 마땅한데 다윗은 진정으로 이 아들의 죽음을 애통해하고 자기가 대신 죽었으면 하며 몸부림치고 울부짖을 만큼 그 아비의 마음이 절절하게 회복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무려 13장부터 18장까지 이 압살롬의 등장으로부터 압살롬의 죽음으로 마무리되는 아주 긴 내러티브입니다. 이 이야기는 암논의 겁탈 사건과 압살롬의 그 암논 암살 사건, 그리고 그에 이은 압살롬의 3년간의 망명과 예루살렘 복귀 후에 2년 동안의 다윗의 냉대와 그 이후 4년 동안의 압살롬의 치밀한 반역 준비, 그리고 압살롬의 죽음과 다윗의 통곡으로 막을 내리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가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왕도 아니고 아내가 많아서 배다른 자식이 많아서 왕자들의 난이 일어나는 것도 아니고 맨발로 도망치고 죽고 죽이고 통곡하고 이런 일들이 우리 삶에 문자적으로 일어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 눈을 좀 더 넓혀서 세계를 한번 바라보면 지금 지구촌 어딘가에서는 전쟁의 공포로 많은 사람들이 실제로 죽고 두려워하고 있고 도시가 봉쇄되고 몸과 마음과 영혼들이 피폐해져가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멀쩡하게 생긴 사람들이 걸어다니는 시한폭탄처럼 그렇게 언제 어디서 터질지 모르는 아슬아슬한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인생의 중반을 넘어가다 보면 인생이 내가 꿈꾸었던 것처럼 그렇게 장밋빛 무지갯빛깔은 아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인생에는 고난이 많고 인생에는 고통이 필수 과정이다, 선택이 아니라 필수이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내가 나의 죄와 허물 때문에 따먹어야 되는 쓴 열매도 있고 시대적으로 우리가 함께 겪어나가야 하는 거대한 시험과 또 연단의 기간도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떨 때는 욥과 같이 까닭없는 고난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그때마다 우리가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진지하게 그 고통의 광야를 통과해 나가는 것입니다. 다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그저 꿋꿋하게 그 광야를 통과하다 보면 하나님의 마음을 좀 더 깊이 느낄 수 있고 하나님의 섭리의 역사에 나도 모르게 쓰임받았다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탬파 초대교회를 전 세계적인 위기의 시대 가운데 불러내셨습니다. 오해와 시기도 있었고 비난도 있었고 또 공격과 반역도 있었겠지만 하나님은 그 가운데 극적으로 보호하셨고 믿음의 사람들을 붙여주셨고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셨고 교회를 세워주셨습니다. 고통이 없이는 아이가 태어날 수 없고 사춘기의 그 번민이 없이는 어른이 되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자녀를 낳아 양육하면서 우리는 또 부모의 마음을 배워가며 어른이 되어갑니다.
우리 교회도 아직은 어린 교회이지만 생애 주기에 따라서 그렇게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 많은 분들의 관심과 사랑과 기도와 응원에 힘입어서 이 어린 시기를 잘 통과해서 잘 성장해서 또 새로운 교회를 낳을 수 있는 선교적 교회로 성장해 나갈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함께 하나님 아버지, 기름 부음 받은 다윗, 정말 많은 찬양의 노래를 올려드리며 정말 메시아 언약을 받았던 그 멋진 다윗이었지만 또 많은 삶의 고난과 또 고통의 광야를 겪어야 될 때가 있었음을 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신앙의 여정 가운데도 때로 번민도 있고 고난과 고통과 또 힘든 시기들이 있습니다. 또 말 못할 우리의 기도의 제목들도 있습니다. 아버지여, 그 과정들을 통해서 우리가 무릎으로 하나님께 또 한 무릎 한 무릎 나올 수 있게 하십니다. 모든 것이 다 완전하고 완벽하지 않기에 그 결핍을 붙잡고 주 앞에 의지하며 나갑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필요를 공급하시고 다만 악에서 우리를 구해주시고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라고 우리가 그렇게 매일매일 기도하며 주 앞에 나아갑니다. 그 기도가 있기에 우리가 그래도 이 세상에 휩쓸려 표류하지 않고 주의 은혜의 그 옷끝을 붙잡고 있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 한 분 한 분 붙잡으셔서 이 광야를 잘 통과하며 날마다 날마다 약속의 땅을 향하여 전진해 나가는 모든 성도들 되게 복 내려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